Hi student. Good to see you again. We will learn about new words and vocabulary in lesson 2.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안녕하세요. 중3 학생 여러분, 이혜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Lesson 2 제목은 Go Green이고요. 단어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화면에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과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 살짝 listening speaking에서 다루긴 했었는데 환경 문제에 관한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단어들도 아마 환경에 관련된 단어들이 많겠죠? 그걸 유념해 두고선 한번 새로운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Ancient, ancient라고 부르고 고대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For example, 예문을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The museum has a lot of pictures of ancient Egypt. 그 박물관에는 고대 이집트의 그림이 많다라는 예문이 있죠. 여기서 우리 문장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A lot of는 pictures 많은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many로 바꿨을 수도 있고 lots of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이과에 어떤 새로운 단어가 있나 정도로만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뜻은 고대의였고 ancient, 영영풀이를 한번 보면 coming from long ago in the past, past라는 단어가 있죠. 이것도 과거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아주 오래 전부터 내려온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ancient, 고대의 뜻이었습니다. 자, next 다음 단어는 cause, cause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얘는 동사고요. 뭐뭐를 야기하다 라는 뜻도 있고 원인이라는 뜻도 있네요. 요거는 명사가 되겠죠. 자, for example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Old cars cause air pollution. Air pollution은 공기 오염이죠. 잘했어요. 요것도 환경 오염과 관련이 되네요. 그래서 오래된 차들이 cause 동사로 cause 야기합니다. 일으킵니다. 환경오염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습니다.
영영풀이를 보니까 to make something happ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Happen, 일어나다라는 뜻이요. 생기다, 발생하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Make는 만들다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원인이 되고 뭐뭐를 야기하다라는 뜻이 오게 되었습니다. Cause, cause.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Next, 다음 단어는요. Chemical, chemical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요거는 chemical L로 끝났지만 보통은 L로 끝날 때 형용사가 많았어요. 근데 요 단어는 명사입니다. 명사이고 뜻은 화학물질, 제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for example 예문을 한번 보면 그림에서도 볼 수 있죠. Farmers use chemicals to kill bugs. 농부들은 사용합니다. 무엇을요? Chemicals, 화학물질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썼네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부사적용법이 되겠습니다. 벌레들을 죽이기 위해서 chemicals, 화학 물질들을 사용합니다 라는 단어였습니다. Chemicals, 화학 물질, 제품. 영영풀이도 한번 살펴볼게요. Substance는 물질이라는 뜻이고 물체, 물질. That has been made especially artificially processed. Artificially는 자연적인 natural이랑 반대말이에요. 인공적으로 어떤 진전을 갖고 오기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는 거. 그게 화학물질이죠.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거. 그래서 chemical 하면 화학물질, 제품이 되겠습니다. Next, 다음 단어는요. Climate, climate, climate는 기후라는 뜻입니다. Climate, 기후. Alaska has a cold climate. 알래스카는 아주 추운 기후를 갖고 있죠. 알래스카 들어봐도 춥죠, 그렇죠? Alaska has a cold climate. Climate. 기후가 아주 춥습니다. 아주 추운 기후를 갖고 있죠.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영영풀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The usual weather conditions in a particular area. Particular area. 특별한 지역에서 아주 보통의 특별한 지역에서 이제 평범한 보통의 이상의 기후 상태를 그냥 기후라고 하죠. 기후, 이 지역의 기후는 어떻다 이렇게 말하니까 climate 하면 기후가 되겠습니다. 기후.
자, next words. 다음 단어는요. Conditions, conditions, condition. TV 광고에서도 많이 들어봤죠. 자, 여기서 s가 붙으면요. Conditions가 돼서 환경, 상황이 됩니다. S가 없으면요. Condition 그냥 상태이고요. Conditions 하면 보통 환경이란 뜻으로 사용을 해줍니다. This flower can live in very dry conditions. In very dry conditions니까 아주 건조한 환경을 말하겠죠. 이곳은 자, 그림을 보세요. 진짜 땅이 쩍쩍 갈라졌죠. 그쵸? 아주 dry한데 This flower can live in very dry conditions. 이 꽃은 아주 건조한 환경에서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다음 단어. 아, 영영풀이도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The situation in which someone or something lives, works, etc. 자, 누군가나 어떤 것이 살고 일하고 있는 어떤 situation, 상황, 상태를 말하죠. 이게 conditions. 자, 같은 뜻이에요. 비슷한 뜻이에요. Conditions, situation, 위치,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next word. 다음 단어는요. Crop. Crop이라는 단어인데요. Crop 정말 중요하죠. 농작물. 우리가 먹고 살려면 농작물은 진짜 필수로 아주 중요한 단어라고 볼 수 있겠죠. Corn is the most important crop in Mexico. 멕시코에서 가장 중요한 농작물은요. Corn, 옥수수래요. Corn is the most important 하면 가장 중요한이라는 최상급으로 쓰였죠. 가장 중요한 농작물입니다. Corn. 자, corn 좋아하죠, 그쵸? Corn 하면 옥수수, crop, 농작물이 되겠습니다. 자, 영영풀이를 볼까요? A plant or plant product that is grown by farmers. 자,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앞에 있는 것을 수식해 주고요. 식물이나 농부들에 의해서 be grown 하면 키워진 어떤 생산물들을 crop, 농작물이라고 부르죠. 자, 화면에 잘 집중하면서 따라오고 있죠? 온라인 수업도 꼭 집중하면서 잘 듣길 바래요. Next word, 다음 단어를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extreme sports라고 많이 들어본 적 있죠? Extreme 하면 극도의, 아주 그 화면에서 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되게 이렇게 위험하기도 한 그런 아슬아슬한 경기를 extreme sports라고 부르고 ly가 붙으면 부사형이 되고요. 극단적으로 아주 극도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그렇죠? Skydiving is one of the extremely, 여기서는 extreme 아까 쌤 sports라고 했죠? ly가 된 뜻 까닭은 여기 뒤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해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extremely dangerous sports. Dangerous가 없으면 extreme sports라고 해도 되고요.
그래서 스카이 다이빙은 극도로 아주 위험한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자, 문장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영영풀이도 한번 볼까요? To a very great degree 라고 되어 있죠. Degree는 정도, 정도란 뜻이고 아주 대단한 큰 극단적인 정도를 말하죠. 그래서 extremely 하면 극단적으로, 극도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Global. 지구가 지금 global. Climate change is a global problem. 기후 변화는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라는 문장이 있네요. 글로벌 하면 우리 지금 지구는 뭐 세계는 이라고 말할 때 global이라고 하죠. 세계적인 지구의. 그래서 climate change is a global problem. 기후 변화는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이렇게 문장이 있고요. 영영풀이는 보면 involving the entire world는 전체적인, 전체의란 뜻이에요. 전체의 세계를 모두 involving 포함하고 있는, 하고 있는 세계는 하나죠. 그래서 global world라고도 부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look at this picture. What is that? 뭔 것 같아요? <gasps> Looks like sweet sugar. Sugar 같이 보이네요. 그쵸? Sugar can be harmful to the teeth. 설탕이 진짜 맛있긴 하지만 harmful 하면 해롭다는 뜻이 어디에 해로워요? 그렇죠. 우리 치과 가기 되게 싫죠? To the teeth 하면 치아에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 Sugar can be harmful to the teeth. Harmful은 해로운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림으로 잘 기억해 둘게요. 영영풀이를 보니까 causing damage or harm이라고 되어 있는, 아까 혹시 배운 단어가 기억나나요? 그렇죠. 잘했어요. 아까 cause란 단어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요? 야기시키다, 원인이란 뜻이 있었죠? Damage는 손해란 뜻이에요. 손해. Harm도 해. 다 유의어라고 볼 수 있어요. 비슷한 단어. Harmful은 해로운이라는 형용사형이고요. 여기는 명사 harm, damage도 명사. 자, 손해나 해를 causing, 끼치는 것을 harmful, 해로운이라고 보통 말하죠. 자, next word 다음 단어. 이제 반 정도 왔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oney, wow, looks so delicious. 아까 sugar에 이어서 honey 맛있는 게 계속 나오네요. 자, 이과에서는 bees, 벌에 대해서 또 배울 거예요. 그래서 bees collect honey from flowers. 벌들은 꽃에서부터 꿀을 collect, 모읍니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Honey, 요거는 원래 알고 있는 단어죠. 자, pass 넘어갈게요. 영영풀이 보니까 sweet sticky substance produced by bees and used as food. 아주 달콤하고 sticky, 끈적끈적한 이란 뜻이에요. 끈적한, 끈적끈적한 물체고요. Produced, 벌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음식으로서 사용되는, 여기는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요거는 대충 그냥 한번 들어주시고요. 자, next word 다음 단어 가볼게요. 이 단어도 많이 익숙한 단어죠. Insect, insect 하면 곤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nts, butterflies and flies are all insects. 개미와 나비, 파리는 모두 곤충입니다. Insect, insect, all insect. All은 복수형이니까 insect, s가 붙어준 문장이 되겠습니다. A small animal that has six legs and sometimes wings. 자, 영영풀이에 보니까 관계대명사절이 되게 많이 사용이 되어 있죠. 관계대명사절은 특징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작은 동물들이고요. 6개 다리, 그리고 때때로는 wings, 날개를 갖고 있는 동물들을 insect, 곤충이라고 부르죠. 자, next word. <gasps> 오, it looks so yummy. 이것도 맛있는 게 계속 나오네요. Melt. Melt는 녹다, 녹이다 라는 뜻이 되고요. The ice cream began to melt. Began to 하면 뭐뭐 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이에요. Begin. 자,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지만 begin, began, begun. 동사가 나올 때는 항상, 이거 잘 안 보이나요? I입니다. 동사가 나올 때는 항상 영어는 3단 변화형으로 동사의 변화형을 기억해 두라고 했어요. 동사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이렇게 돼서 begin, began, begun 이렇게 됩니다. 과거로 the ice cream began to melt. 녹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Melt 하면 녹다라는 뜻이고요. To become liquid, 액체네요. As a result of heating, 열. 열의 result 하면 결과, as는 뭐뭐로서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열의 결과로서 액체가 되는 것이 melt. 녹다, 녹이다가 되겠죠. 아주 과학적인 표현이네요. 자, 다음 단어 pollen. 요 단어는 좀 낯설 것 같아요. 전문 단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꽃가루 화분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pollen, pollen은 우리 이과의 본문에 나올 거예요. Seeds는 뭐였더라? C죠, C, C. Seeds and pollen are spread by the window. 씨와 화분은 pollen are spread, 퍼집니다. By the wind. Spread, spread, spread 이렇게 변화를 하고요. 퍼지다란 뜻이요. 퍼뜨리다란 뜻이니까 수동태로 돼서 spread, 퍼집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씨와 화분은 바람을 타고서 바람에 의해서 spread, 퍼집니다 라는 문장을 보았습니다. 영영풀이는 a fine powder, 아주 정제된 powder 가루, produced by flowers, 꽃에 의해서 produced 만들어진 건데요. Is needed to make seeds, 씨앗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그 꽃에서부터 이제 생산된 그 가루를 꽃 화분, 화분이라고 부르죠. Pollen. 요거는 아마 과학 시간에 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Pollen 영어로는 pollen이라고 합니다. Pollen. Pollen. 자, 다음 단어. 자, pollination. 요 단어도 좀 전문적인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단어죠. 수분 작용이란 뜻이고요. For example, 예문을 보면 pollination is necessary for, 요게 더 중요한 표현이 나오네요. 자, 비동사 necessary for 하면 뭐뭐의 필수적인이란 뜻이에요. 자, 동의어로 essential 이라는 뜻도 있죠. 단어도 있죠. 자, pollination is necessary for, 비동사 necessary for 요거 기억해 둘게요. 수분작용은 is necessary for producing new seeds and flowers. 새로운 씨앗과 꽃을 producing 생산하기 위해서, for이 전치사라서 ing형이 옵니다. 아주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자, example이 나와 있습니다. 영영풀이는요. The transfer, transfer는 나르다, 운반하다, of pollen from one flower to another to produce seeds. 씨앗을 생산하기 위해서 하나의 꽃에서 다른 꽃으로 아까 이거 뭐였죠? 화분. 화분을 transfer 나르다, 이동하다. 이동시키다, 나르다, 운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운반하다 하는 것을 pollination 수분작용이라고 부릅니다. 과학 시간에 배울 수 있는 거 우리 영어에서도 지식으로 배우죠. 이과에서는 그런 내용이 나올 거예요. 자, 다음에 population, 요거는 알고 있는 단어일 것 같아요. 그렇죠? Population은 인구라는 뜻도 있는데 우리는 벌의 개체수라는 개념에서 다룰 거예요. The world's population has increased greatly. 세계 인구가 크게 증가해 왔습니다 라는 예문이 있네요.
영영풀이를 보면 a group of people, a group of people or animals of a particular kind는 종류, 종류 that live in a place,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 특별한 종류의 동물이나 사람의 그룹을 인구 개체 수라고 부릅니다. Population. 자, 다음 단어는요. Process. Process 하면 과정이란 뜻이고요. Process 명사요. The graphic shows the process of marketing. 이 그래픽은 마케팅의 과정을 shows 보여줍니다. 그림을 보니까 디지털 마케팅 이렇게 되어 있죠. Process 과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영풀이도 한번 볼게요. A series of 하면 일련의 things 어떤 것들 that are done 행해지는 거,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영영풀이에 보면 영영풀이를 많이 보게 되면 영어 실력이 많이 늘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Achieve는 성취하다, 이루다라는 뜻이고요. A particular result, 어떤 특별한 결과를 achieve, 성취하다, 이루다, 이루어내다라는 뜻이에요. 이뤄내기 위해서 행해지는 어떤 일련의 것들을 일련의 과정, 일련의 것, 연속된 것을 어떤 과정이라고 부르죠. Process가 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몇 단어 안 남았어요. Produce 하면 생산하다라는 뜻이고요. 생산하다, produce. 이건 일과에도 선생님이 다뤘던 것 같아요. 그쵸? Produce, product, production 기억나나요? The onion plant will not produce a potato. 양파에서는 감자가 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겠죠? 그죠? 설마 요거를 감자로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진 않겠죠? 그래서 예문을 보니까 produce 미래형으로 produce 생산하다, 나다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영영풀이는 to make or create something by a natural 아까 process 자연의 과정에 의해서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produce 생산하다라고 부르죠. 뭐뭐에 의해서. 아까 process는 과정, 단어들이 다 이어지고 있죠. 자, 다음 단어는 provide. Provide는 요것도 중요한 단어예요. 제공하다라는 뜻이고요. His company provides a house for him. 그의 회사는 그를 위해서 a house, 집을 제공합니다. 자, 기숙사를 제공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죠.
To give something to somebody. 어떤 것을 누구누구에게 주는 거를 제공하다, 주다라고 부르죠. Provide 동사는 기억해 줍시다. 제공하다, 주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몇 개 남지 않은 단어예요. Seed. Seed는 좀 알고 있지 않아요? Seed는 씨, 씨앗이란 뜻이고요. 아까 앞에서도 좀 나왔어요. He planted the seeds 10 cm apart. 그는 plant는 심다라는 뜻이에요. 심다. 씨앗을 심었어요. Apart는 떨어뜨려서라는 뜻입니다. 10cm씩 떨어뜨려서 씨앗을 심었습니다. He planted the seeds 10 cm apart. 영영풀이는 a small object produced by a plant from which a new plant can grow. 새로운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것에서부터, 자, 식물에서부터 생산된 여기서도 이렇게 되고 전체로 생산된 어떤 작은 물체, 생물이 자랄 수 있도록 그것에서부터, 그 식물로부터, plant로부터 produced, 얻어낸 어떤 작은 물체를 seed, 씨앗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Survive. Survive는 동사이고요. 살아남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살아남다, 생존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These plants, 아까 나왔죠? Plant, 식물. These plants can survive in very cold weather. 이 식물들은 매우 추운 날씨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dry weather, dry conditions, flower 나왔던 거 기억나나요? 건조한 상태에서 살아남은 꽃. 여기서는 these plants can survive in very cold weather. 반대의 뜻이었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 단어는 survive. 요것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명사형은 survivor이 되죠. Survivor 이렇게 돼요. A를 붙이면 명사형 survivor 되고요. 영영풀이를 보니까 to remain 머무르다라는 뜻이고요. 남다 라는 뜻도 되고 alive는 살아있는, 살아있게 머무르는 게 survive, 생존하다, 살아남다라는 뜻이죠. 자, 오늘도 열심히 수업에 집중해 주셔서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쌤 자꾸 메시지가 날아와서 미안하네요. 자, 여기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 프린트물을 가지고서 오늘 이렇게 화면으로 본 단어들을 복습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프린트 통해서 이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단어들을 좀 기억은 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See you!